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도 하루 바쁘게 보내고 이제서 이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 본답니다. 가을 하면은 다육맘들은 어, 떠오르는 게 이 라울이지 않나 싶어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 라울들은 핑크 라울입니다. 정말 사랑스럽게 핑크핑크하죠. 보통 이 아이들은 사 년 정도 묵은 묵둥이랍니다. 묵둥이다 보니까 라울에서 향기가 난답니다. 혹시 라울에서 솔향기가 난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오래되다 보면은 솔향기가 솔솔솔 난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제 코끝으로 이 상쾌한 솔향기가 나다 보니까 머리도 상쾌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라울은 참 키우기 쉬우신 거 아시죠? 여름에 후두둑 떨어지는 거는 물을 너무 많이 줘서 가습이 돼서 그렇게 떨어지는데, 되도록이면은 이런 묵둥이들은 여름에는 물을 많이 주시는 건 아주 위험하답니다. 보통 라울은 어, 두 달에 한 번 정도만 물을 주셔도 아주 잘 크니까 물을 너무 많이 주시지 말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라울은 번식 방법으로는 어, 가지, 가지를 잘라서 어, 삼, 사 일 말린 후 꽂아두는 방법하고 잎을 떼어서 잎꽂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잎장이 통통하게 만들어서 잎꽂이를 하는 게 훨씬 잎꽂이가 잘 된답니다. 그래서 물을 일주일 전에 듬뿍 주신 다음에 잎장이 통통해져 있었을 때 보름 뒤 잎을 떼어내서 잎꽂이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방법이랍니다. 어, 지금 오늘 보여지는 아이들이 제가 정말 착한 가격으로 만 원에 드립니다. 두 개에 이만 원. 여러분, 이렇게 이쁜 라울이, 그것도 사 년 넘는 묵둥이 라울이 개당 만 원이라는 사실, 여러분 너무 말만 들어도 행복하지 않나요? 이 아이들을 하나를 데리고 가시지 말고 두 개씩 품으셔서 하나는 잎꽂이도 해보시고 하나는 커팅을 하셔서 식구도 늘려보시고 하나는 이쁜 화분에 심으셔서 저한테 주는 오늘의 선물 어떨까요? 이렇게 핑크 라울을 만나기가 어렵지 않아요. 사이즈는 어떻게 되냐면 아주 사이즈도 크답니다. 보통 지금 제가 재보니까 기본 십오 센티미터는 됩니다.
어때요? 사이즈도 크고 더 큰 아이들도 있답니다. 어, 이 아이는 십칠 센티미터까지도 가네요. 여러분, 이렇게 목대도 좋고 이렇게 묵둥이 라울이 만 원이라느니 믿겨지지가 않지 않나요? 제가 오늘, 어, 처음으로 밴드에서 소개하다 보니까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한번 드리고자 영상을 담아 보았답니다. 미흡하지만은 저희 영상을 구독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한테 드리는 선물이니 관심 가지고 영상, 어, 한번 구독해 주시고 필요하신 분은 누리다육으로 연락해 주시면은 제가 이쁜 아이로 포장 잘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남은 주말 행복하고 가슴 따뜻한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